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두릅 농사를 이렇게 지으려고 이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묵은 밭을 지금, 지금 로타리 치면서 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로타리 치면서 풀을 잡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그 다음에 로타리를 풀을 잡고 이제 트랙터가 들어와서 저기, 어, 저기 <clears throat> 트랙터가, 저 트랙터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작업을 할 겁니다. 음, 일단 땅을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골을 일 미터 간격으로, 아니, 이 미터 사십 간격으로, 어, 깊이는 일 미터를 팔 겁니다. 예, 저기 트랙터도 보이시죠? 예, 일단 풀을 먼저 잡겠습니다.
일단 여기 가장자리, 예, 물빠짐 잘 될 수 있도록, 예, 일 미터 깊이로 지금 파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둘러서, 어, 작업을 한 뒤에, 어, 음, 끝트리는 저 위쪽으로는 가운데로 한번 갈를 겁니다. 예, 이쪽은 한번 가운데로 갈리기에는, 어, 너무 좁고요. 좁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는 그냥 가장자리만 뺑 한번 돌리고 저 위에만, 예, 저쪽 위에만 한번, 어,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쪽에도, 이쪽에도 너무 오래된 땅이라 풀이 너무 많이 났습니다. 풀이랑 나무랑 전부 다 지금 포크레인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기 저 포크레인은 제 친구, 제 친구, 오래된 친구입니다. 저기 오늘 와주셔서 너무 애를 많이 써주시네요. 네, 지금 나무를 저기 집가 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풀 작업 위에 다 올라온 풀 작업은 이렇게 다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일 미터, 일 미터 깊이로 이렇게 꼬랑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자리, 네, 가장자리 골을 이렇게 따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이게 끝나면 이제 이게, 어, 가장자리, 어, 물구를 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여기 이제 두둑을 만들 겁니다. 자.